도전! 새해 복을 찾아서.
얘들아, 6살 캠프 갈 시간이야. <laughs> 댕구버스 출발!
버스 출발!
별아, 같이 가!
오늘은 또 무슨 일이 생길까? 또 무슨 도전을 해볼까? <laughs> 우리는 6살.
출발!
출발! 우리는 6살, 매일 잘하지. 오늘은 유치원생, 내일은 초등학생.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지만 친구들과 함께면 해낼 수 있어.
6살 캠프에서 함께 도전해. 그래, 멋있어.
고마워.
얘들아, 내 한복 어때? 설날이라고 할머니가 새로 사주셨어.
우와, 아, 너무 예쁘다.
색깔이 알록달록해.
알록달록해. 알록달록해.
얘들아. 근데 너희들 아침에 세배하고 세뱃돈 받았어?
응, 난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또 큰엄마랑 큰아빠한테도 받았지. <laughs> 맞아, 맞아.
그래? 이거 봐라. 난 세뱃돈 엄청 많이 받았다.
우와, 얼마?
설마 10,000원짜리?
얼마나 많이 받았는데. 그건 비밀. 이제 초등학생이라고 엄청 많이 받았어.
우와, 나도 세뱃돈 하고 세뱃돈 또 받고 싶다. 나도. 맞아.
얘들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머나, 얘들아, 너희들 한복이 너무너무 예쁘다.
<laughs> 진짜 그러네. 딩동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우리도 세배하자.
좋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선생님, 새해 복 더, 더, 더 많이 받으세요.
좋아.
얘들아, 정말 고마워. 자, 친구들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laughs> 응.
선생님, 근데 세뱃돈은 없어요?
어?
아유, 유비야. 세뱃돈은 친척들이 주는 거잖아.
<laughs>
그래, 선생님이 무슨 세뱃돈을 주셔.
얘들아, 선생님은 세뱃돈보다 더, 더, 더 좋은 걸 가져왔지.
어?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세뱃돈보다 더 좋은 걸요?
짜잔!
그게 뭔데요?
<laughs> 얘들아, 너희들 복주머니 요정 이야기 들어봤어?
어? 복주머니 요정?
응.
그런 요정도 있었나?
<laughs> 요정 나라에는 새해가 되면 요 복주머니를 들고 여행을 떠나는 요정이 있대.
그러게.
복주머니 요정은 새해가 다가오면 바빠져요. 새해에 쓸 5가지 복을 구해와야 하거든요.
새해가 오기 전에 서둘러야 해.
요정은 커다란 복주머니를 챙겨서 길을 떠났어요. 구불텅 구불텅 복고개를 지나는데 어흥!
예, 소원을 들어주면 안 잡아먹지.
호랑이 무서워.
응? 호랑이 소원이 대체 뭘까?
그게 있잖아. 호랑이는 1년 동안 똥을 누지 못했대요.
똥을 누고 싶어. 그게 내 소원이야.
와, 1년이나?
어휴, 그럼 배가 엄청 아프겠다.
못하겠지. 그럼 잡아먹자. 어흥.
자, 잠깐만요. 실례 좀 할게요.
복주머니 요정이 호랑이 뱃속을 들여다봤는데 그 안에 뾰족뾰족 뼛조각이 잔뜩 박혀 있었어요.
아하, 미처 소화 못한 뼈조각들이 박혀있구나. 아, 뼈조각 때문에 똥이 못 나오고 있었나 봐.
복주머니 요정은 뼛조각들을 쑥, 쑥, 쑥 모두 뽑아주었어요.
그
호랑이가 엉덩이를 세 번 움찔, 움찔, 움찔 하더니 왕방귀를 세 번, 똥벼락을 세 번.
우와, 호랑이가 드디어 똥을 냈어!
아, 고맙다. 정말 용감하구나. 복 받을 거야.
이 뼈 조각은 제가 가져도 될까요?
얼마든지 가져가렴.
복주머니 요정이 뼈 조각을 씻으려다 그만
아이고, 안 돼!
바다에 빠뜨리고 말았어요. 복주머니 요정은 뼈 조각을 잡으려고 바닷물에 뛰어들어 깊고 깊은 바다까지 떠내려갔어요.
찾았다!
그 순간 어딘가에서 구슬픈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집채만한 대왕 문어였어요.
<laughs> 그물에 걸렸단다. 난 이제 죽은 목숨이야.
문어 너무 불쌍해.
복주머니 요정! 문어 좀 구해줘!
그때 복주머니 요정에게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요. 날카로운 뼈 조각으로 그물을 끊어뜨리는 거예요. 온 힘을 다해 그물을 끊었더니 대왕 문어가 스르르 풀려났어요.
<laughs> 고맙다. 정말 지혜롭구나. 복 받을 거야.
대왕 문어는 긴 다리를 쭉 뻗어 복주머니 요정을 땅에 데려다 주었어요. 복주머니 요정이 들판을 지날 때였어요.
이게 너 때문이야.
네가 먼저 부딪혔잖아.
사자 두 마리가 싸우고 있었어요. 한참을 지켜보던 복주머니 요정이 조심스레 나섰어요.
누구 잘못도 아니에요.
아, 그게 무슨 소리냐?
자, 앉아보세요.
복주머니 요정은 풀꽃으로 첫 번째 사자의 머리를 쫑쫑 따주고 두 번째 사자의 머리를 싹둑싹둑 잘라주었어요. 사자들의 눈을 가렸던 갈기털을 정리하자 답답했던 얼굴이 훤해졌어요.
우와, 이제 잘 보이네.
아, 갈기 때문에 앞이 안 보여서 둘이 부딪혔던 거구나.
그래서 싸우고 있었나 봐.
오해도 풀었으니 서로 친구가 되는 건 어때요?
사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꼬리로 악수를 했어요.
고맙다. 네 덕분에 친구가 생겼구나. <laughs> 복 받을 거야. <laughs>
이 갈기털은 제가 가져도 될까요?
얼마든지 가져가렴.
배가 고픈 복주머니 요정이 떡을 먹으려는데 파란 머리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아이고, 배가 너무 고파 쓰러질 것 같구나. 먹을 것 좀 주겠니?
이걸 드세요.
어휴, 정말 착하구나. 아유, 복 받을 거야.
그런데 파란 머리 할머니가 떡을 먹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파란 머리 할머니는 푸른 용으로 변하고 입에 문 떡은 여의주로 변했어요.
선생님, 여의주가 뭐예요?
응, 여의주는 소원을 들어주는 신기한 구슬이야.
아하!
호랑이가 준 뼈조각은 황금 바늘이 되고 사자의 갈기털은 아름다운 색동실로 변했어요.
착한 일을 한 내게 보답을 하고 싶구나. 그 복주머니를 예쁘게 꾸며주마.
푸른 용은 복주머니에 거북이, 학, 해, 구름, 소나무같이 오래오래 사는 10가지를 수놓았어요.
튼튼한 끈이 있으면 좋겠구나.
푸른 용은 수염을 뚝 떼어 끈을 매주었어요. 두둥실 어느새 해가 떠오르고 있어요.
와, 새해 첫날이 다가오고 있어. 서두르자.
모험 속에서 용기, 지혜, 우정, 선행, 건강 이렇게 5가지 복을 다 모은 복주머니 요정은 복주머니 주인을 찾으러 다시 길을 떠났어요.
아이가 곤히 자고 있어요. 복주머니 요정은 아이의 머리맡에서 속삭였어요.
안녕, 난 너의 복주머니 요정이야. 새해 복을 전해주러 왔단다.
새해 아침이 밝았어요. 세배를 하는 아이의 허리춤에 복주머니 요정이 달랑달랑 매달려 넙죽 절을 하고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복주머니 요정에 복을 다 받은 아이. 아, 너무너무 좋겠다.
<laughs>
맞아, 너무 부럽다.
나도 요정이 주는 복 받고 싶다.
아, 그렇구나. 얘들아, 너희들은 보자. 우정, 용기, 지혜, 선행, 건강. 이 5가지 복 중에서 어느 복이 제일 받고 싶어?
저는 용기요.
응.
무서운 호랑이를 만나도 복주머니 요정처럼 용감하게 말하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전 우정이요.
오.
친구가 된 사자들처럼 저도 우리 친구들이랑 싸우지 않고 오래오래 사이좋게 지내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얘들아, 그럼 우리도 복 받기에 도전 해볼까?
복 받기에 도전?
<laughs> 선생님이 다 준비해 온 게 있지. <laughs> 새해에 각자 받고 싶은 복을 골라서 여기 복주머니에 쏙 넣는 거야.
그러니까 용기 있는 사람이 되자 하고 쏙, 그리고 친구와 우정을 지키자 하고 쏙, 이렇게요?
그렇지. <laughs> 그런 다음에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도전해보는 거야.
도전! 하자 뿅!
하자 뿅! 복을 받자.
새해에는 더더더 지혜로운 어린이 될래요. 새해에는 더더더 용기 있는 어린이 될래요. 친구들과 사이좋게
하루 하루 건강하게.
새해에는 더더더 착한 일을 할래요.
용기, 지혜, 우정, 건강, 선행. 열심히 도전해보면요, 우리도 받을 수 있어.
새해에는 더더더 도전하는 어린이 될래요. 도전하는 어린이.
도전!